서대문구가 서부선 102번 역사와 관련한 입장문을 내고 2008년 당시 102번 역사의 위치가 충암초였고 이후 변경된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서대문구는 지난 2008년 서울시가 발표한 10개년 도시철도 기본계획 최종보고서에 따르면 서부선 102번 역사 위치가 충암초교로 명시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2015년 도시철도 기본계획 변경서에도 102번 역사의 위치가 충암초교로 표기돼 있다며 2021년 응암초 방향으로 변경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통수요가 70만 명에 달하는 충암초 앞으로 역사를 이전하는 것이 맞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서대문구 의회 민주당 의원들은 102번 역사 위치가 당초 충암초였다는 이성헌 구청장과 서대문구 주장에 대해 서울시 확인 결과 처음부터 응암초 앞이었고 이성헌 구청장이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다며 진상조사 특위를 구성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